여러분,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공 리본카 청라지점. <laughs> 이 의미 맞는지 모르겠지만, 예, 여기는 현재 인천 서구 청라에 위치한 리본카 청라지점이고요. 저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차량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매우 습합니다. 더운 걸 떠나서 동남아보다 더 습한 기운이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요. 직영공장 오천 평을 누비고 다니면서 중고차 비대면으로 구매해도 된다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화이팅 넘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본카 쇼핑라이브 칠월은요. 저희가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만 주셔도 원래 주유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 있고요. 구매해 주시면 오만 원 드리고 있고요. 여러분, 인천 서구 정서진로 칠공 리본카 청라지점. <laughs> 이 의미 맞는지 모르겠지만, 예, 여기는 현재 인천 서구 청라에 위치한 리본카 청라지점이고요. 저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차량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매우 습합니다. 더운 걸 떠나서 동남아보다 더 습한 기운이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요. 직영공장 오천 평을 누비고 다니면서 중고차 비대면으로 구매해도 된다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화이팅 넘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본카 쇼핑라이브 칠월은요. 저희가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만 주셔도 원래 주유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 있고요. 구매해 주시면 오만 원 드리고 있고요. 그리고 우산도 추가로 드리고요. 플러스 안심번호 있잖아요. 번호판 부착. 여성 운전자분들이 번호판이나 자기 핸드폰 번호 노출되는 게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안심번호 이만 원이 넘는 안심번호 주차판, 그 다음에 우산까지 드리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 년, 이십육 년 삼월까지 차체 일반이 남아야 되는데 주행거리가 육만이 넘기 때문에 삼 년에 육만이거든요. 차체 일반은 끝났지만 엔진 미션은 이십팔 년 오월까지 남아있습니다. 제조사보증, 엔진 미션 넉넉히 남아있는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저희 케이 팔 하이브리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삼삼포매님 안녕하세요. Hi. 안녕. 오랜만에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오랜만에 들어오신 거 맞죠? 외관 깨끗해요. 제가 직접 리본카 청라지점 이 차 입고됐을 때 검수를 충분히 거쳤었는데 법적 성능 저희 영상에 있는 하단에 차량 정계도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판금 더블유 파란색 X 교환 없습니다. 그러니까 판금 용접이나 교환이 없다. 상품화로 진행되는 도색은 성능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앞뒤 범퍼 깨지는 개념의 소모품으로 들어가는 범퍼와 그런 거 빼고 실제 법적 성능으로는 판금 용접 교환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에이치유디 있고요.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. 뭐 전동 트렁크, 드라이브와이즈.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지금은 딱 떨어져요. 육만 이천백, 육만 이천백, 모니터링 팩, 후측방 모니터링 팩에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당연히 around view까지. 프로토 에어컨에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. 키 두 개, 칠사일사, 디지털 키까지. 그래서 키는 총 세 개입니다. 통풍 열선, 핸들 열선 기본 사양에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. 썬루프 빠져 있고 얘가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추가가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지금 육만 이천에 삼천사백오십만 원의 무사고 저희 청라 지점의 첫 번째 차 케이팔 보여드렸습니다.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이 흰색 컬러 케이팔 궁금해요 라고 영상에 있는 하단에 있는 번호로 상담 문의만 주셔도, 단순 문의만 주셔도 주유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 있고요. 구매까지 해주시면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.